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한국에서 이번 칠월 달부터 파워 인플루언서 프로그램이 시작이 될 겁니다. 파워 인플루언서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지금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 명 한 명 인플루언서를 소개하고 그 인플루언서가 고객을 소개하고 recruiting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한 그냥 비비나 아이비를 통한 커미션을 받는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저희가 요즘에는 네이버 라이브나 쿠팡 라이브나 정말 SNS에서 파워풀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라이브 방송을 통한 그리고 유튜브든 그런 파워 인플루언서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저희가 칠월 달에 발표하게 될 파워 인플루언서 프로그램은 어떻게 되냐면요. 일반 인플루언서, 일반 나의 사업 파트너가 아니라 파워 인플루언서로 벌써 몇만 명, 몇십만 명, 몇천 명, 몇백만 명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는 인스타그램이든 페이스북이든 네이버든 쿠팡이든 유튜브든 그런 데에 플랫폼과 audience, 그분들의 팔로워들이 있고 그분들이 현재 아이템을 소개하는 그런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 그런 모델을 가지고 있는, 그게 스마트 스토어든 라이프 스토어든 어떤 구조가 됐던 그분들이 그런 걸 가지고 있을 때는 그분들이 파워 인플루언서로서 저희와 그 등록을 하시게 되면 파워 인플루언서로서 우리의 아이템들을 초이스를 해서 그 아이템들을 정해진 날에 특별 이벤트를 통해서 라이브 프로그램을 하던 유튜브 프로그램을 하던 SNS를 통해서 거기에서 소개를 하고 거기에 대한 볼륨에 대한 거를 그 파워 인플루언서가 많은 수입을 가져갈 수 있고 비비에 대한, 아이비에 대한 거의 뭐 몇십 프로의 수입을 가져갈 수 있고 그리고 거기에서 비비, 아이비에 대한 또 그 대량 주문으로 백 개가 됐던 오십 개가 됐던 오백 개가 됐던 천 개가 됐던 대량 주문이 들어왔을 때 그 주문을 저희가 새로운 파워 인플루언서 마케팅 플랜에 맞는 비비아이비로 적용이 돼서 그걸 추천한 그분들을 소개한 인플루언서 분들에게 그 볼륨이 들어가는 그 프로그램을 저희가 칠월 달부터 시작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칠월 달에 자세히 저희가 이벤트에서 하나하나씩 발표를 해드리게 될 텐데요. 아주 심플하게 보시면 내가 고객을, 그 아이템을, 그 파워 인플루언서가 보고 나는 티씨엘 몰레드지를 소개하고 싶다. 아니면 나는 올리패스의 제품을 소개하고 싶다. 나는 이 아이템을 소개하고 싶다. 그리디어스의 패션 아이템을 내 audience들이 좋아할 것 같다. 그랬을 때 선택을 해서 라이브 방송 십 분, 삼십 분, 한 시간을 하시고 거기에서 백 개, 천 개의 주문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저희가 연결을 해서 한 번에 대량 주문이 들어가게 하고 거기에 대한 거를 그 모든 고객들에 대한 배송은 하나의 주문이었지만 따로따로 저희가 나갈 수 있게 하고 정말 심플한 시스템으로 하는 거를 저희가 칠월 달에 자세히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파워 인플루언서 프로그램 이번 칠월부터 시작이 되게 될 텐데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생각하시고 준비를 하세요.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내가 아는 사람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아는 사람 중에 SNS에서, 네이버에서, 쿠팡에서, 다른 데에서 이렇게 정말 소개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 지금부터 리스트 작성을 하고 그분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시작하면 칠월 달에 저희가 자세히 발표한 이후에 정말 많은 분들을 recruiting하고 이제는 이제 시작하신 분이 한 명이 파워 인플루언서 한 명을 통해서도 정말 몇만 비비아이비, 몇십만의 비비아이비가 만들어지고 그거를 통해서 파워 인플루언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의 아이템들을 진짜 그룹 인플루언서 마케팅 안에서의 파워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하심으로써 한 명이 한 번만 라이브 방송을 하고도 한 번 방송하고 한 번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그 이상의 수입을 파워 인플루언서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스토리들을 저희가 정말 많이 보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칠월 달에 저희가 발표하고 시작을 하게 되면 정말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일 년이라는 시간만 지나도 정말 우리 비즈니스의 업계에 센세이션을 일으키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시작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사업자분들께서 올 말이나 내년부터는, 내년 초부터는 SNS에서 아주 심플하게 마케팅을 하고 recruiting을 하고 고객 유치를 할 수 있는 SNS 마케팅 소프트웨어 development의 프로젝트가 저희가 시작이 됐습니다. 아직 저희가 자세한 걸 너무 많이 보여드리기에는 시장이, 시간이 아직 너무 타이밍이 일러요. 그래서 아직 저희가 자세한 거는 말씀 안 드리겠지만 아주 심플한 프로그램으로 모든 인플루언서들이 개인 사이트를 갖게 될 거고요. 모든 인플루언서들이 개인 사이트를 갖게 되면서 거기에서 내가 소개하고 싶으면 back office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내가 몇 개 몇 개만 선택을 하면 recruiting 할 때 나는 이거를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싶다. 이거를 카톡에 올리고 싶다. 이거를 페이스북에 올리고 싶다. 이걸 유튜브에 올리고 싶다. 그러면 영상이나 이미지들이 미리 준비가 되어 있고 recruiting 할 때, 고객 유치를 할 때, 제품 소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템플릿으로 만들어져 있는 글들이 있어서 그것만 내가 공유를 하고 바로 포스팅을 하고 올리기만 해도 그거를 통해서 고객이나 사업자들이 나의 개인 사이트를 통해서 등록을 할 수 있는 SNS 마케팅을 위해서 만들어진 소프트웨어 development가 저희가 지금 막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벌써 mock-up으로 샘플로 이런저런 이미지들과 저희가 많은 디자인들 작업이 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건 저희가 라이브 이벤트를 저희가 한국에서도 지금 일본과 미국에서 아까 마이클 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에 컨벤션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한국에 음, 저희가 코로나 그 규정 지금 제한이 칠월부터는 수도권 외에는 다른 데에서는 벌써 많이 풀렸는데 저희가 이번 칠월 아래는 저희가 scheduling을 잡아서 뭐 구월이든 시월이든 십일월이든 저희가 한국의 첫 한국 컨벤션을 저희가 준비를 하게 될 때 그때까지 저희가 완전 자세한 정보들을 저희가 준비를 해서 그때 많은 SNS 마케팅 소프트웨어 development에 대해 저희가 더 추가 발표 내용들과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사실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아주 짧게 잠깐만 보여드리면 벌써 저희가 만들어지고 있는 개인적인 인플루언서들의 개인 사이트나 백이나 back office의 관리나 이런 것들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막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아직은 저희가 보여드릴 타이밍이 아니어서 아직 준비되고 있는 타이밍이어서 조금만 오늘은 잠깐만 보여드리고 자세한 건 저희가 다음에 메이저, 메인 이벤트가 있을 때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